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 박재한 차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 신성훈 이사입니다.
네.
여기 저는 되게 좋아하는 현장이기도 하고 많이 익숙한데 처음 보시는 시청자분들 위해서 오늘 나온 곳이 어딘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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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으로 나왔고요.
네.
운정역으로, 좀 운정역에 가까워서 운정역에서 도보 10분 이내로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역세권이죠.
그렇죠.
그러면은 오늘 촬영 나온 세대의 구조나 뭐 이런 특징들 한번 알려주세요.
네. 네. 기본적으로 전세대 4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테라스 세대도 있고 복층 세대도 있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테라스 마지막 한 세대.
네. 네. 아, 이게 또 영구 조망이 확보되는 쪽이죠.
네. 그렇죠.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이제 내부적으로 보면은 LG 풀옵션 컬렉션이 들어가고요.
가전이. 네, 네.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우리 분양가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제 그 마지막 한 세대 특별 이벤트가 들어가서 최초 분양가는 5억 초반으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4억 후반에 분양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네. 네. 그럼 실입주금은 어떻게 되죠?
네. 실입주금은 1억이 있으시면 돼요.
아, 그래요?
네.
그래도 1억이고 나머지가 담보대출로만 다 나오면 나쁘지는 않은 실입주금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네.
근데 금리가 지금 또 굉장히 고금리라 많이들 망설이고 계신데 금리에 대해서 제가 또 들은 말이 있어서 어떻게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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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저희가 오늘 빠르게 달려온 이유가 어쨌든 뭐 1억이란 실입주금 외에 우리가 담보를 받게 되면은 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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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여기는 아마 전국에서 제일 낮은
금리로.
네, 금리로 진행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대충 들었을 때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가 싶은 금리였는데 몇 프로대였죠?
그렇죠.
네.
2%대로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단 한 세대 이 집만.
여기만. 네.
아, 이 현장 전체가 그런 건 아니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보고 가셨던 분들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셨던 이유가 이게 테라스 세대는 아니고 제가 이게 촬영했던 게 100번 영상이에요.
네. 네.
저희 영상 중에.
네, 맞아요.
여기 안방의 드레스룸이 뭐 역대급이죠.
엄청나게 크죠. 네.
네, 이거는 뭐 거의 아파트로 놓고 봐도 60평대 이상에 들어가는 아주 뭐 준펜트 정도, 준펜트하우스 정도에 들어가는 드레스룸이 들어가 있었는데, 그러면은 대략적인 설명 다 해주셨으니까 빠르게 실내 내부 촬영하면서 안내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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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집 보러 가시죠.
가시죠.
자, 전실 공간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화면 좌측에 보시면 키 큰 신발장이 시공이 돼 있어요.
네.
세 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가운데는 매립 선반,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띄움 시공의 간접 조명까지 들어가 있죠.
네.
네, 그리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우측으로 보시면 이쪽이 팬트리입니다. 이사님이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오. 야, 팬트리가 기가 막혀요.
네,
디귿자로 이렇게 선반 시공되고 환기창도 저렇게 크게 돼 있어서 습기 걱정 전혀 안 하실 수 있고요.
맞습니다. 네, 공간도 너무 잘 나와 있고요.
현관 팬트리가 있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들 좋아하시죠. 이렇게 또 수납 신발장? 네, 장까지 이렇게 한 칸 더 들어가 있고요.
장까지 맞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여기 일괄 소등 버튼은 이쪽에 있어요.
네.
네, 이쪽에 있고, 이제 들어가시게 되면은 3연동 슬라이드 중문 저소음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들어와서 1번 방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방. 네.
네, 첫 번째 방은 사이즈는 충분히 적당하게 나와 있어요.
맞아요.
네, 옵션 같은 경우는 LG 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에 또 LG 하우시스 창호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 벽지는 실크, 그 다음에 아래쪽 바닥은 강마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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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이 집은 이제 좀 이런 장들이 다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와.
네,
너무 좋네요.
그렇죠.
네.
공간도 충분하고 따로 이제 이사를 들어오셔서 뭐 시공을 하실 필요는 없이 그대로 옷장으로 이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거의 뭐 아파트 사시는 분들이 왔을 때는 거부감이 없는 가장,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개별 온도 조절기도 각 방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 개별 온도 조절기도 네. 확실히 아파트 그 이편한 세상을 짓던 건설사에서 짓다 보니까, 예, 굉장히 그런 느낌이 볼 때마다 그래서 질리지가 않고 그런 것 같아요.
바로 네, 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죠?
네, 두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방이랑 크기는 비슷해요.
네.
그 다음에 옵션도 다 시스템 에어컨부터 창호, 벽지, 바닥 동일하고, 이제 뭐 모든 방에는 다 LED 천장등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네, 눈부심도 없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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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플하죠. 그리고 이쪽 방 같은 경우에 특징이 이제 테라스 쪽으로 이게 막힘 없는 이 view가, 사실 뭐 이게 view야, 뭐 이렇게 이게 뭐가 막힘이 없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빌라에서 이 정도면 뻥 뚫린 거죠.
네, 네, view가 그렇죠. 요거는 나중에 우리가 테라스를 소개할 때 전체적인 좀 전경들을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개별온도 조절기 방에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어서 공용욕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두 번째 방 맞은편으로 공용욕실이, 샤워부스가, 네.
네, 그렇죠. 여기는 이제 샤워부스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 또 따로 좀 개별적인 공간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미끄럼 방지 타일로 벽면과 바닥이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렇죠.
환풍기도 이렇게 있어서 환기창은 없지만 대체를 해줄 수가 있고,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시면은 해바라기 수전도 시공이 이렇게 무광 실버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아주 잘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코너 선반까지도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고급져요. 네. 네.
그 다음에 세면대는 반다리형 세면대.
네.
여기는 보시면은 일체형 비데, 예, 일체형 비데로 들어가 있고요.
일체형 비데. 이게 실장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게 롯데호텔, 신라호텔에 납품되는 동일한 제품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 또 저렇게
<laughs> 네, 맞습니다. 청소건까지.
네, 스프레이건까지 있어서 욕실 청소하기 굉장히 좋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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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수납장도 크게 잘 나와 있어요. 네. 그리고 이 복도 공간은 차장님, 벽지랑 바닥은 다 동일한 거죠?
네, 네, 그렇죠. 다 실크 벽지고, 실크 벽지도 이게 이제 가까이서 보면은 페인트 칠한 것처럼 굉장히 고급스럽게, 네, 벽지도 조금 조금씩 다르거든요.
아, 네. 아, 요렇게 잡히네요.
네, 그런 걸로 되어 있고, 네, 맞습니다.
맞아요. 이게 그리고 마루도 일반 강마루가 아니라 탄소 SB 강마루라, 네, 일반 강마루보다 비용이 훨씬 비싸죠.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이 되는데요.
네.
첫 번째 방이랑 사이즈는 거의 동일해요. 네, 거의 동일하고 옵션 또한 마찬가지인데, 첫 번째 방에 저희가 소개를 드렸던 요 맞춤장이 여기도 시공이 되어 있어요.
네. 붙박이장이 여기도.
네.
그냥 자녀방으로 줬었을 때는 진짜 싸울 일이 없네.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4룸 중에서 두 개 이제 자녀방으로 쓸 수 있는 요 장이 있는 요 방을 쓸 수가 있고, 방 하나는 뭐 서재로 쓰셔도 되고요.
네. 네. 아, 그렇죠.
네.
그 서재 말고 PC방은 좀 어떻게 안 될까요?
내부도 PC방은 PC방 한번 가겠습니다.
네. 좀 허락해 주세요. 아, 네.
네, PC방 한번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여기도 개별 온도 조절기 시공되어 있고요.
네. 네.
네. 바로 이어서 여기 이제 주방으로 가기 전에 여기 보시면은 비디오폰 시공이 되어 있어서, 네, 요거
네. 그리고 비디오폰이고 이제 거실 주방 온도 조절기죠?
그렇죠.
네.
네, 이쪽 편에 이제 소개가 되어 있고요.
아, 주방은 언제 봐도 항상 깔끔해요, 여기는.
네, 이 주방이 저도 되게 탐나는데요.
네. 네.
몇 가지 포인트들이 있어요.
그렇죠.
가전은 당연히 다 LG 저희가 아까 컬렉션으로 풀옵션 제공이 되는데, 여기 이제 보이시는 요 상판 있죠.
네. 네.
네, 요게 현대 L&C 칸스톤 천연석 제품이에요.
그렇죠. 이게 굉장히 고가죠.
맞아요.
그리고 실제로 보면은 확실히 고급진 게 느껴지죠.
그래서 네, 달라요.
그죠?
네, 빛 반사부터가 다르고, 여기랑 여기에서 다 우리가 이제 시공을 한 게 거의 뭐 시공비만 400, 500 정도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이게 이렇게 seamless 시공하는 게 업자들 중에서도 좀 경지에 이르는 사람들만 할 수 있다라고 해요.
네. 그렇죠. 시공도 까다로운데 여기 이렇게 다 이제 되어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우리 이사님 바로 우측, 네, 여기가 우리가, 네, DP는 안 돼 있지만 딱 보시면은 6인용 식탁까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예, 그 자리가 있어요.
식탁 자리. 네, 맞아요.
그래서 이쪽은 아주 이쁜 이제 식탁 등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 네.
식탁 등이 이쪽에도 있는데 이 조명도 이렇게 또 굉장히 이게 해 떨어지고는 이쁜 조명인데, 그래서 집 전체적으로 처음에 왔을 때는 우리가 화려한 인테리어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좀 심심했거든요, 제가.
네. 맞아요. 요것도, 네.
근데 제가 그 100번 영상을 찍을 때도 얘기했는데 볼 때마다 여기는 그 가치가 이제 보이는 거예요.
네. 네. 그쵸.
비싼 자재를 쓴 가치가 다 보이고.
네. 볼수록 질리지도 않고, 네.
맞아요. 동선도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11자 구조로 돼 있어서, 그죠?
맞아요. 네.
와.
그래서 이제 여기 빈자리 같은 경우는 식세기가 들어갈 자리예요. 네, 식기세척기 들어갈 자리고, 위쪽으로는 다 수납장 처리가 되어 있고,
네. 네. 그리고 다 열 처리된 도장 제품이죠.
네.
이렇게 돼 있고,
장들도 감각적으로 되어 있어요.
환기창도 마통풍이에요.
크게 나와 있죠. 네.
또 이렇게 너무 좋아요.
맞습니다. 네. 바로 이제 그 아래쪽에 우리가 사각개수대, 네, 싱크볼이 이렇게 있는데, 요것도 크기는 깊이, 넓이 다, 네, 큰 걸로 되어 있어요.
네. 네. 만족하죠.
이쪽 같은 경우는 뭐 콘센트도 있기 때문에 소형 가전 제품 여기 올려놓기에 너무 좋겠죠.
네. 네. 우리 차장님이 그런 거 굉장히 잘하실 것 같아요.
어떤 거요?
스메그, 커피 머신, 토스트기 그런 걸 놔두고 딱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 저도 정말 좋아하는데 그렇게 이용하시면 되고, 여기는 하체사의 인덕션 2구죠.
아, 제가 또 좋아합니다. 네. 네. 되어 있고. 3구. 아, 2구 인덕션, 1구 하이라이트.
2구. 그리고 한샘 메리푸드 들어가 있고.
후드, 이렇게 되어 있고.
와, 근데 여기까지도 진짜 이거를 이 비싼 자재를, 이게 지금 수급이 어려워요.
네. 아, 그렇죠.
네, 원자재가 폭등하면서, 이게 수급 자체가 어려워서 그 다음 차 분양 거에는 LG 걸 썼어요.
또 코로나 때문에도,
현대 거 말고. 근데 그거, 네.
아, 이게 안 들어갔구나.
그렇죠. 그리고 여기 보면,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다용도실로 들어가는 길 쪽에는 LG 오브제인가요, 이게?
오브제. 네, 오브제예요.
네, 오브제 김치냉장고 냉장 냉동 세트인데요.
네, 양문형 냉장고는 요게 이제 메이커죠, 완전히.
요거 한번 보시면, 그렇죠. 네.
똑똑하면 문 안 열고도 안에 이렇게 들여다볼 수 있는.
네, 고급스럽게.
그러니까 뭐 오브제라서 싼 걸 넣지는 않았죠. 네, 그렇게 돼 있고, 이런 수납 공간들도 장들도 이렇게 잘 돼 있고요.
맞습니다. 네. 네. 요것도 이제 보시면은 밥솥자리예요. 네, 유압식으로.
유압 방식이구나.
네, 밥솥자리 나와 있고, 여기는 광파오븐 들어갈 겁니다.
밑으로는 광파오븐. 네.
옵션입니다.
다 무상이죠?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주방, 여기 왼쪽에는 또 주방 팬트리가 있죠.
와. 이야, 그럼 현관 팬트리에 주방 팬트리, 일단 팬트리가 두 개예요.
맞아요. 그리고 좁지도 않아요.
맞아요.
네.
제가 들어가도 충분하고, 와, 이렇게 선반 시공까지 다 돼 있다 보니까 뭐 큰 냄비나 그릇들 같은 것도 충분히 둘 수 있을 것 같고.
네. 네, 식자재부터 해서 냄비, 그릇 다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 또 대형 우리가 다용도실이 있는데, 이쪽은 또 LG 걸로 해서 워시타워가 세트로 들어가고, 요 맞춤 장까지도 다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네, 진짜 몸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와, 그럼 이건 진짜 활용도도 높죠.
네.
세제 같은 거 놓을 저 수납장들이 저 뒤쪽까지, 그리고 이렇게 또 아래까지 있어가지고, 와.
그렇죠. 그렇죠. 콘센트도 있기 때문에 활용도 또한 높고, 여기도 수납이고, 여기는 또 환기창까지 크게 나와 있어요.
네. 그리고 이 2구짜리 가스레인지는 또 보조 주방으로도 이용할 수도 있고.
그렇죠.
네.
보통 다용도실에 이제 이게 빠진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배려를 많이 했어요, 건축주분께서.
네. 그렇죠.
네. 여기서 뭐 곰탕을 끓이시건, 또는 뭐 행주를 삶으시건, 뭐, 네.
생선구이. 아, 맞아. 빨래도 삶을 수 있겠다.
그렇죠. 그러니까 대형으로 뭐 이렇게 불을 써야 될 일들은 여기서 다 하시면 되고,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맞아요.
네. 바로 우측으로는, 네, 미니 싱크볼까지.
와. 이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보조 주방과 애벌빨래 싱크대가 같이 들어가 있는 느낌인데, 진짜 이 공간이 그만큼 좁지도 않다는 얘기고.
네. 네. 네, 저도 너무 탐이 나요, 솔직히.
와, 이거는 진짜 동선도 너무 잘 짜서 고려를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렇죠.
와, 바닥도 정말 타일 색깔도 이쁜 걸 썼어.
네, 보일러도.
여기는 진짜 자재를 일단 싼 걸 쓴 게 없어요.
맞아요.
그죠?
그쵸.
와, 그리고 여기 거실도 보면 이렇게.
거실도 주방이랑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거리가 8m 정도가 나오거든요.
와, 많이 넓네요.
네, 네, 되게 이제 넓은, 이 거리가 있고, 그래서 창들도 보면은 거의 발코니 창 중에 가장 대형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통창 시공을 했고.
네, 당연히 옵션도 LG 이 시스템 에어컨 대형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는 우리가 이제 전열 교환기라고 해서, 예, 문을 맞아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네. 공기 순환 장치. 네.
예, 문을 다 닫아 놓으시더라도 요걸로 이제 다 내부 공기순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필터가 있어요.
네.
그래서 봄철에 황사나 미세먼지 심할 때는 이게 되게 좋고, 저걸 시공하려면 비용이 많이 들거든요.
네.
천장을 다 뜯어내야 돼서.
그렇죠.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들어가 있는 집들이 환금성도 좋아요.
맞아요.
아파트들도.
네.
그쵸?
그래서 아파트들도 여기는 웬만하면 다 시공을 들어가는, 네.
하죠. 요즘에는, 예, 신축들은 다 하고 있고.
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은은하게 간접 조명도 들어가 있고, 예.
간접 조명에 다 매입등 처리가 돼 있어서, 네.
예. 그렇죠. 매립등을 썼고 메인등 대신에 이렇게 실링팬을.
네.
지금 에어컨을 안 틀어놨는데 실링팬만 돌려도 훨씬 땀이 덜 나고 있어요.
그렇죠. 네. 네, 시원합니다.
네.
이쪽은 이제 아트 월 쪽인데, 요 보드가 호텔이나 이런 데 이제 들어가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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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갤러리. 이게 보다월이라고 하는, 네, 자재고.
맞아요. 이사님 기억하고 계시네요.
저는 당연하죠. 알아야죠, 저는.
<laughs> 네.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시공기사가 따로 있는 제품이죠.
맞아요. 저도 처음 봤어요.
네.
네, 빌라 현장에서 처음 보는 이런 자재고, 요게 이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요것도 아주 고급스럽게 대리석 문양으로 잘 나와 있죠.
네. 네. 맞아요.
네. 그 다음에 네, 양쪽으로 다 TV 우리 유선 단자가 나와 있어서 어디 쪽을 소파 자리로 하시던지 그거는 취향에 따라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지고요. 맞아요. 저기는 또 이렇게 높게 나와 있으니까 배선 처리를 하기에도 굉장히 깔끔할 것 같고요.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여기서 테라스를 먼저 바로 소개를 할까요?
그럴까요? 네, 날씨가 좋아서 바로 테라스로 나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아, 네. 네. 와, 진짜 이렇게 데크 시공이 돼 있고 출입문도 있는데 이쪽으로는 이렇게 텃밭으로 꾸밀 수 있게.
아, 그렇죠. 이 테라스의 장점은 일단은 직사각형인데 반듯하게 테라스가 나와 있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반보다 조금 더 크게는 데크 시공이 되어 있고, 또 한쪽은 완전히 이제 마당, 정원으로 쓰실 수 있게끔 뭐 텃밭을 쓰시던 나무를 이제 심으시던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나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여기는 이렇게 식재할 수도 있고 취향대로 꾸미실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기본인 거죠.
네. 네.
가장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전기 콘센트와 수전이, 예, 수도가 이렇게 나와 있다는 게.
맞아요. 수도. 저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또 이제 동파 방지 위해서 수도꼭지만 빼놓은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다 돼 있어요.
맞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수도꼭지.
안쪽에 보시면 네, 수도꼭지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현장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앞으로도 막힐 일 없다라는 이 view죠.
영구조망.
예.
네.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몇 번 언급을 드렸는데, 국유지가 섞여 있는 땅이고 일단 토지 자체가 맹지라 건축행위 허가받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국유지도 섞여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다 지금 풀어서 할 사람이 없어요.
맞아요. 네. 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네.
그리고 벽등도 나와 있고, 이 테라스의 폭이 저희가 측정을 했을 때 15m가 조금 넘더라고요.
네. 와.
굉장히 큰 거예요.
그쵸.
네, 집의 끝에서 끝까지. 네.
그리고 이 문 열자마자 바로 옆집 테라스도 아니네요. 그러니까. 네.
여기는 어디로 갈 수 있냐면 이걸 열면은 주차장으로도 갈 수가 있어요.
네. 그러네요.
네.
쓰레기 분리수거 함도 이쪽에 있고 굉장히 편하고, 이 머리 위쪽으로 어닝 설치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높이가.
이쪽에서 나갈 수가 있고요. 네. 딱이죠.
네.
네. 햇빛도 피할 수 있고 비도 피할 수 있고.
그렇죠.
네.
야, 여기는 진짜 한적해가지고.
지금 새소리 막 들리잖아요.
그러니까요. 너무 좋아요.
네.
사고 싶다, 이거 진짜. 매번 찍을 때마다.
진짜 탐나는 집이 맞습니다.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안방.
네, 마지막 우리가 안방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와우.
자, 안방은 이 공간만 놓고 보면은 부족함 없이 넓게 잘 나와 있어요.
네.
상세 사이즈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 특징은 양창이 나와 있죠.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양창 구조입니다.
전 양창이면 저는 그 다음부터는 불만 있던 것도 없어져요.
그래서 그렇죠.
네.
네. 여기 같은 경우도 양창으로 뭐 한쪽이 갤러리도 아니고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 환기 이런 것들은 전혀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옵션은 LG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에 여기는 간접 조명, 여기는 커튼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네, 커튼을 할 수 있게끔 커튼 박스 처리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실크벽지 강마루, 네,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맞네요. 네. 그리고 이제 천장 보시면 이렇게 메인 등도 있지만 목공 인테리어가 좀 들어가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우물형으로 팔아가지고 층고가 조금 더 높게 느껴지는 그 효과도 있고, 말씀 주셨던 커튼박스 쪽으로는 이 두 면이 은은하게 간접 조명이 또 들어가요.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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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면은 뭐를 잡아줄 수 있나요?
여기서 아, 그렇죠.
무드를 잡아줄 수 있다고 해야 되는데, 나 그걸 흉내 냈는데 왜 본인이 안 해주시는 거예요? 제가 써서 안 하는 거 아니죠?
네, 네. 아니, 이 집은 조명 색들도 다 잘 썼어요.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굉장히 이쁘고 볼 때마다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대망의 드레스룸인데 너무 싱겁게 좀 보여주게 됐네.
네. 아, 여기 문이 열려 있었네요.
그래요.
한번 쭉 들어와 보시겠어요?
와, 이거는 뭐
네. 자, 들어오면 무슨 중간방 사이즈의 지금 드레스룸 크기죠, 지금.
여기 손님 모시고 왔었잖아요, 몇 번.
네.
다 여기서 그냥 끝나요.
맞아요.
계약서 갖고 오라 그래요, 여기서.
<laughs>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안방 욕실이랑도 분리가 되어 있고, 이 자체만으로는 부부 두 분의 사계절 옷이 다 수납이 가능해요.
네. 네. 맞아요. 애들 옷도 여기다 놔도 돼요.
아, 그럼요. 뭐 캐리어부터 해서 수납장이 정말 골고루 잘 짜져 있어서 상의, 하의, 뭐 상의, 하의, 예, 그 다음에 거울 수납장까지.
네. 와, 이거는 뭐 진짜. 네. 네.
이건 열면 안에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렇게까지도 다 나와 있기 때문에
환기창고 양창이야, 심지어. 공간이 넓으니까.
심지어, 예, 어떻게 이런 구조를 했을지 정말, 예, 감사를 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액세서리 함하고 서랍장까지 이렇게 해서 굉장히 정말 넓어요.
그렇죠.
이거는 뭐 깔 게 없어요.
네, 맞아요.
제가 송도 아파트 중개할 때도 이 정도 드레스룸 사이즈 나오려면 그래서 진짜 막 50평은 넘어야 돼요.
네. 아파트 커야 돼요. 맞아요.
거기서도 이제 드레스룸 좀 넓게 나왔다 싶어 이 정도로 나오고, 여기가 항상 찍으면서 이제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약간 인테리어가 심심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네. 네.
색감이 화려하지도 않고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했을 때 별로 크다고 인식들을 못 하시고, 이 영상을 보고 오셨던 계약하신 손님들도 실제로 와서 보고 어머님 여기서 소리 질러요.
네. 아, 네. 맞아요.
네. 이래야지 막 이래요.
실제로 보셔야 돼요.
이만은 해야지 막 이러신다고.
네. 그러니까 뭐 기교를 부리지 않고 진짜 담백한 색상이랑 컨셉이기 때문에 질리지 않는 장점도 있죠.
그러니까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자재는 또 다 비싼 거고 다 메이커 썼어.
맞아요. 네. 그리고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파우더룸을 따로 안방 공간에서 쓸 게 아니라 그냥 바로 이 위치에 파우더룸을 만들어도 됩니다.
네. 네. 그렇죠. 맞아요.
네.
충분해요. 저 액세서리 함을 가운데다가 놔두고, 네.
맞아요. 저도 그 생각했어요.
여기가 딱 파우더 그 화장대 네.
자리고 이동이 가능하거든요.
네.
네. 이건 이동을 해서 이쪽으로 딱 두시면, 네, 완벽한, 네.
네. 네. 바퀴만 달아주면 될 것 같고, 아니면은 안 달아도 되죠. 그냥 들어서 옮겨놓으면 되니까.
그렇죠. 네. 옮길 수 있고.
그러면 네.
그 다음이
이렇게 닫아놔서 <laughs> 이제 볼 수 있죠.
네,
네. 안방 욕실인데, 네.
안방 욕실인데요. 충분합니다.
네.
이사님의 오른쪽에서
제가 이렇게 보면 이쪽에 조명 거울 있고, 반달형 세면대 있고, 그리고
그렇죠. 세면대. 그 다음에 맞은편에 바로 이제 또 일체형 비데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스프레이건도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똑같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터치식은 아니지만 네, 이렇게 눌러서 할 수 있는.
그 다음에, 네. 네. 비데 리모컨도 들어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 공간이 되게 넓어요. 제가 그렇죠.
샤워 부스가 완벽해요, 그냥. 네.
네. 그리고 뭐 이런 어떤 파티션도 아니고 완벽한 부스예요.
완벽해요. 맞습니다.
네, 부스로 되어 있어서 여기서 샤워를 해도 안쪽으로는 물이 전혀 튀지를 않습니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바닥, 벽 다 일체형으로 우리가 대리석 문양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좋아요. 네. 네.
수전은 아까 공용욕실이랑 동일합니다.
네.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고 코너 선반까지도.
네. 모든 구성이 이렇게 알차게 잘 들어가 있고요.
네. 네.
그러니까 많이 넓지는 않은데 공간에 그 도기들 배치를 너무 잘한 거죠.
네.
이게 이렇게 가야죠.
그렇죠. 네.
네.
이제 나가서
먼저 네. 마무리는 이 거실 쪽에서 영구 조망이 확보된 테라스를 보면서 하는 걸로 하죠.
네. 아, 여기서. 네네네. 오늘 집 잘 보셨죠?
네.
네. 이 집은 마지막 한 세대예요. 테라스로 우리가 갈 수 있는 마지막 한 세대고, 입지는 야당에서 좀 고급 빌라들이 모여있는 단지의 중심부입니다.
맞아요.
네. 그만큼 브랜드가 있는 현장이고, 그 다음에 아까 영상 초반부에 저희가 설명을 드렸다시피 2%대 금리로 진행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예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대한민국에서 어디 대출을 받아서 2%가 나오겠습니까?
네. 더군다나 요즘 같은 시국에.
그래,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는 반말이고.
흥분을 했네요, 제가.
<laughs>
넌 그냥 좀 맞아야 돼. 맞다가 죽을 것 같으면 그럼 벨 눌러. 느리게 줄게.
짤 하나 던졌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포룸을 원하시고, 포룸인데 테라스, 거기다가 풀옵션, 금리까지도 낮은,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지금 모든 빌라 현장에서 이런 현장은 제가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꼭 보시고 빨리 문의를 주시면 선착순으로 저희가 바로 투어를 진행을 도와드릴 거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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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